안녕하세요. 진로 역량 향상을 위한 영어 수업 설계 발표를 맡은 심도중학교 최상우입니다. 저희는 영어 진로 연구회로서 영어 교사로서 진로 역량과 영어 역량을 같이 향상시키기 위한 수업 설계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연수중학교 권양희 선생님, 광교중학교 고윤정 선생님, 사리울중 설아미 선생님, 동인천중 이유석 선생님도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 진로 수업 설계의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중학교 일 학년 자유학년제에서 학생들이 영어를 배우면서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고 진로를 탐색해보는 기회를 제공한다. 사실 이 수업 설계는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히 일 학년 자유학년제에서 그 영어 시간을 활용하여 영어는 물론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둘째, 체계적인 진로 활동을 통해 영어 몰입 수업을 실현하고 다양한 표현 및 어휘를 획득한다. 체계적인 진로 활동을 하면서 영어의 다양한 표현과 어휘를 획득하도록 하였습니다. 셋째, 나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통해 학생들의 내적인 성장을 촉진한다. 자아 이해와 자아 성찰의 시간을 통해서 학생들이 내면과 진로 역량이 성장하고 향상되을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 넷째, 그룹 활동을 통해 주위 친구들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게 되고 꿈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생각해보고 이를 발표함으로써 자신감과 주위 친구들의 지지를 얻는다. 기본적으로 모든 활동은 그룹 활동, 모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나 자신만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주위 친구들에 대해서도 이해하여 의사소통 역량을 기르는 것이 목적입니다. 또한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생각해보고 또 이를 친구들에게 발표함으로써 자신감과 친구들의 지지를 얻는 것이 목표입니다.
수업 구성은 자아 이해 및 진로 탐색 수업 구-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모둠 활동을 중심으로 네 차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상은 중학생입니다. 일 차시는 Jobs in the Movies입니다. 미디어 속 영화와 드라마 속 직업 정보를 탐색합니다. 이 차시는 인천 사이버 진로 교육원의 진로 에이아이 적성검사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삼 차시는 진로 에이아이 리포트를 생성하여 이 결과를 분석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마지막 사 차시는 진로 미니북을 만드는 활동을 합니다. 일 차시 활동지 Jobs in the Movies입니다. 활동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최근에 본 영화나 드라마 속 등장인물의 직업에 관해 써보는 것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모둠 활동으로 최근에 본 영화나 드라마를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예를 들어 주토피아란 영화에서 police officers가 나왔다면은 그들이 what do they do? 무슨 일을 하는지, save people from danger 이런 식으로 그들이 하는 일을 영어로 적습니다. 영어로 적는 것이 어렵다면은 사전이나 휴대폰 등을 이용하여 관련 표현을 검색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 활동은 영화 히든 피겨스에서 여성 과학자들이 겪은 어려움과 이에 대한 극복 방법을 적는 것입니다. 영화 히든 피겨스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굉장히 감동적인, 특히 진로에 관련한 아주 유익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그 거의 약 두 시간 동안 보는 것은 무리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활동을 하기 전 시간에 유튜브에 있는 짧은 영상 요약본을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 여성 과학자들이 세 명 나오는데요. 이들 각자 겪었던 어려움과 극복 방법을 모둠원들이 같이 의논하여 적도록 합니다. 마지막 활동은 그 다른 영화나 드라마에서 어떤 직업에 생길 수 있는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알아보고 모둠원과 같이 의견 나누고 그것을 적는 것입니다. 실제 학생이 작성한 활동지 일입니다. 그 활동 이에서는 이제 셜록이나 인터스텔라 같은 드라마와 영화를 예시로 들었고요. 활동 이에서도 친구와 같이 의논하여 그 어려움을 영어로 적어보았고, 활동 삼은 그 네 칸을 다 채우기에는 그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약간 어려움을 느껴서 맨 윗칸만 일단 채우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밑에 칸을 채우려고 했더니 그 시간도 많이 걸리고 쓰기 어려워해서 작품 하나라도 한 줄이라 적도록 이제 지도하였습니다. 이제 활동 이에서는 인천 사이버 진로교육원에서 진로 에이아이 적성 검사를 실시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 그 일 차 시로 구성하였지만 실제로는 이 차 시 정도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 중학교 학생들이 의외로 인터넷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회원가입을 수업 시간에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하고요. 그 과정을 거쳐서 겨우 로그인하게 되면은 그 진로 적성 검사, 필수 검사 세 가지를 실시합니다. 직업 적성 검사, 직업 가치관 검사, 직업 흥미 검사 K입니다. 각 검사 결과를 확인 후 희망 직업 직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로 탐색이라고 적혀있는 경험 탐색을 작성하면은 진로 에이아이 리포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학생 활동 사진을 적었는데요. 그 왼쪽과 같이 그 어, 직업 적성 검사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인지 설명을 해 주었고, 오른쪽 사진은 실제 학생이 진로 에이아이 리포트를 생성한 사진입니다. 활동 세 번째입니다. 이제 이 차 시에서 생성한 그 진로 에이아이 리포트를 모둠원들과 함께 분석해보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첫 번째로 에이아이 리포트에서 열 개의 직업을 추천해 줍니다. 이를 일 번에 순서대로 적도록 합니다. 이 번에서는 에이아이가 추천한 직업을 일 순위에 삼 순위까지 적고, 이 중에서 보-, 그리고 이 열 가지 직업 중에 본인이 희망하는 직업을 또 세 가지를 순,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적습니다. 근데 만약 에이아이 추천 직업에 본인이 희망한 직업이 없다면 그냥 자신이 희망한 직업을 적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를 친구들과 공유한 후 친구들이 서로에게 직업을 추천해주고 또 그 이유를 적습니다. 그 세 번째로 그 총 이제 아홉 가지 추천 직업 중에서 이 에이아이 추천 직업과 본인 희망 직업과 친구 추천 직업 이 세 가지 영역에서 모두 공통인 것이 있다면 그 직업을 적고요. 두 가지 공통된 것이 있다면 적고, 그게 공통된 직업을 찾아보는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전부를 참고하여서 또 에이아이 리포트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고 그 모든 것들을 고려하여 결국 최종 진로 희망 직업을 적습니다.
이 최종 진로 희망 직업은 에이아이 리포트에 있는 직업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건 학생의 선택입니다. 네 번째로 자신이 최종 진로 희망 직업 선택한 것에 대해서 그 직업명, 이제 매칭 순위, 이건 에이아이 리포트에 해당이 되는 경우 적고요. 에이아이 리포트에 없다면은 적지 않습니다. 하는 일, 평균 연봉 이 등을 적고요. 그 후반부에는 그 이 직업을 갖기 위해 내가 가야 하는 관련 학과를 한 개 선택하면서 그 학과의 취업률과 임금, 흥미와 적성 등을 조사해서 적고요. 오른쪽 이미지 칸에는 그 꿈의 직업의 이미지를 그림으로 그립니다. 학생들의 실제 학습 활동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안 다녔잖아.
학생 활동의 한 실제 예시입니다. 두 학생의 우수작을 가지고 왔는데요. 왼쪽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 비록 에이아이 리포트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유치원 교사 선택하여 그 그와 관련된 활동들을 진행을 하였고요. 오른쪽 학생의 경우에는 에이아이 리포트에서도 일 순위 직업 화가였는데 이 친구는 주위에서도 추천을 많이 해주었고 그 세 가지 모두 추천된 직업, 공통된 직업 화가였고 또 최종 진로 희망 직업도 화가를 선택해서 관련된 정보를 조사하였습니다. 사 차시 활동입니다. 사 차시 활동은 미래의 꿈에 대한 미니북을 만들어 보는 것인데요. 천재 이재영 중학교 일 학년 영어 교과서 칠 과의 활동을 활용하였습니다. 일 번 활동에서 자신의 관심사, 잘하는 것, 장래 희망, 꿈을 이루기 위한 계획, 미래 내 모습 등을 영어로 적어보도록 하고요. 이를 토대로 이 번에서 종이북에 미니북을 만들어 봅니다. 그 위에 다섯 가지 문장을 밑에 미니북에 적는 것인데, 그 미니북을 만들기 위한 종이를 따로 또 나눠주고 그 종이를 접어서 이제 미니북을 만들어서 여기 이 학습지 연습했던 그 내용, 영어 문장들을 미니북에 옮겨 적고, 또 저 미니북에 영어 문반, 문장뿐만이 아니라 그림까지 그려서 실제로 한 권의 멋진 미니북이 완성될 수 있도록 합니다. 저렇게 미-, 완성된 미니북을 친구들과 공유하고 특히 교실 앞에 나와서 친구들에게 mini book을 보여주면서 영어로 자신의 future dreams를 발표하는 것이 이 수업의 마지막입니다. 실제로 사 차시로 구성하였지만 중간중간 시간이 좀 더 걸린다면은 이 수업을 오 차시, 혹은 길게는 육 차시까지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건 선생님께서 학생들의 현재 실력과 수준과 상황, 또 시간 등에 따라서 적절하게 잘 구성하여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